개어둡다. 뭐 보이도 안 한다.
아, 나도 맨날 씨 이거 보다가 갑자기 어두워지고 씨발.
어, 존나 짜증난다, 알지?
다시 고정 다시 하고.
어, 좀 밝아졌다. 아닌가, 기분 탓인가?
기분이라도 내라.
나이스 상아리. 야, 근데 혜민이 진짜 잘하더라, 맞지?
예, 어.
아, 혜민이 진짜 개안타.
진짜 많이 늘었다.
어, 혜민이 진짜 많이 늘었다. 니 말대로. 진짜 골 넣고 나간다더만은. <laughs>
우리 원터치 진짜 맨날 잡고.
맞다. 그나마 난 좀 때리는 편임.
아니, 니가 제일 안 돼.
<laughs>
니가 꼭 받고 보고 찾는 거야. 키퍼 어디 나오는지. 이 새끼 무슨 날 보네. 아, 종아리 아파. 아, 뜨거워.
골이다 이거. 와, 상아리. 야, 진짜 상아리 오늘 다 바꿨다. 야, 저는 유성아. 어? 큰일 났다. 또 니한테 존나 지랄질한다 이가. <laughs> 뭐가 내 공이지 근데?
안 된다니까 이거.
뭐가 내 공이지? 한 개가 내 공인데. 아, 됐다 혜민아. 그래, 니 쉬라. 방금 열심히 했다 이가. 야, 혜민아, 니 갈수록 올라온다 폼이.
야, 뭐, 그래, 그때 그 처음 했다 이거. 제이번 이하나 가지고.
아, 이거는 재현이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훨씬 잘한다. 훨씬 잘한다 혜미가.
왜 계속 던지는 거야? 어. 뭐가 감사한데, 아, 주도 안 하는데.
<laughs> 그니까 <laughs> 나도 방금 그 생각했어.
아, 이거 나중에 그 소리 쳐놔라.
<laughs> 뭐가 고맙다는 기고.
싸가지 너무 흘렀다.
오, 총성 하자.
야, 이거 정상 니끼다.
그냥 넣어라. 아!
오?
와! 야, 쩌라, 유성아. 방금은 솔직히 인정.
이거 같은 아이가 이거.
야, 저 굴절 됐는데. 저거 막기 힘들다, 이거 맞지?
아니 근데 이거 현우 형이 막았어.
아니, 굴절돼서.
아 맞다, 골이다. 진짜 현우 형이 그거 속도 반감시켰다 이거.
사나, 여달, 재영이다.
아이씨 새끼야.
<laughs>
소리 나가 있어. 돼지.
우리 팀 이제 문제점이 생겼다. 벤치에서 말 함부로 못 한다. <laughs> 영상 때문에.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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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현우 좀 그 마무리 패스가 왜 이렇게 안 되지?
슛. 오.
큰일 났다.
됐다, 역습이다.
나이스 현우.
캡. 오.
아이, 골 주겠다.
아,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줘야 돼요, 줘야 돼요.
아.
이런 걸 얘기 못 하나.
뭐가 뭐가 뭐가. 아, 골 주겠다 이거?
응.
어씨, 사월이 진짜 오늘 무실점 하겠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아, 이거 앞에.
또 마무리 패스.
오, 됐다.
아이, 계속 마무리가 안 되네.
뭘 뭐야, 지 혼자 있는데?
와우.
좋네.
예, 무슨.
<laughs> 우리 팀 골 줬는데 유일하게 좋아하는 사람. <laughs> 방금 못 막는 거였다.
현우 중간에 한번 가자.
하지만 여기는 그 그물 위에가 뚫려 있기 때문에 <laughs> 그 다른 구장처럼 다른 위에까지 안 뚫려 있으면은 많이 때려도 되는데.
나 내 손 조절 잘해야지.
그거 진짜 지렸다. 오! 아.
어, 우리 팀 뭔가 좀 하게 해야 봐.
그러게요.
원래 원래 하게 하잖아.
예. 아니에요, 형님. 저번 주 쓰리 상대만 할 때만 해도 이거.
아, 그 백철이 없어 그렇다. 갑자기 왜라노? 집중하, 집중!
들킨 거지 이제. 중거리 참 더 들어간 게.
집중하, 집중! 아니, 수비가 안 되네, 재영아. 둘이 저 양쪽에 저렇게 놔두니까.
그냥 각을 주는 게 이상하다.
그러니까 니랑 정석이를 같이 있으면은 저런 거 절대 안 들어갔긴데. 아이고야. 너무 쉽게 지킨다 저렇게.
아, 나이스 정서. 에휴 씨.
오!
에휴 씨.
오, 뭔데 이거?
오!
뭔데?
오! 와!
야, 그래 재현이 오늘 씨. 재현이 오늘 좀.
가르스 왜라요, 가르스.
야, 재현이 오늘 좀 무지성 그 돌파인데 다 제낀다.
재현이 잘 먹더라.
와, 나 진짜 그렇다. 야, 가자.
아, 나이스.
나이스.
됐다.
현우 하자 이제. Nice go!
나이스. 원터치를 해야 된다니까.
나 저런 상황에서 원터치 한다.
이제 안 한다.
야, 이거
이거 나이스, 이거 나이스.
몸이 좀 좋아진 것 같다. 예비였었는데 좀 약간 살짝 bulk up 된 느낌이지 왜?
살쪘어 그래.
살짝인가?
내만 티가 안 나는 기요. 난 그대로인 것 같아.
뭐 유건이?
어.
유건이는 근데 왜 16번인데? 16번 좋아하는 거 있나?
신부의 그거 내가 1 더하기 6, 7번.
아, 아게로네. 왜 16번 했다던데?
그거 안 말해줘. 지 고르고 나서 안 말하고.
아, 맞나.
야, 니 왜 16번 했냐?
나중에 나와서 얘기하자.
지성이 형. 아.
아,
니 성기 크나?
근데 유건이가 기성용 스타일이 아닌데 축구 플레이가.
황인범 아이가?
그래, 황희찬. 약간 황희찬 느낌 아이가? 혜민아, 니도 공격 한번 해볼래 오늘?
저는
수비하고 싶나?
됐다.
아이고야.
어, 바람 시원해.
현자 수비 가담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아, 그래. 내 말은 그거, 솜브레로. 맞나?
그게 뭔데? 나 뭔데?
그, 딸가 바셀에서 그 빡빡이 시절, 그, 톡, 탁, 돌아서 빵. 아, 씨.
미안하다.
이래서 씨, 리주딱 새끼들이 안 돼. 아, 정말 아파. 담배 안 피워.
현사 받아줘야지. 정도 그 오영프라자 온나이?
오영프라자.
어.
영프라자?
지금 가는 거 아니지?
아, 영프라자.
오영프라자가 오영프라자.
야, 혜민아 경기 가린다.
지금 가는 거 아니지?
또 술 드시러 가요?
나? 당연하지 임마. <laughs>
저기 밥 먹으러 가는 거라고 했는데. 정현이 못 사러 가.
아, 정현이었어. 혜민 니는 한영이 안 만나나?
일단 저녁에 안 가.
아, 맞나. 원래 낮에 만날라 하다가 저녁에 만난 거 바뀐가 봐.
그 부흥이랑 그냥 밥 먹는다 해가지고.
잘 됐네, 경기하러 오고. 다음 주 평일 목요일이다. 말해줬다 미리. 목요일 9시 11시.
네.
목요일 사람 많아?
몰라? 한 8명인가 투표해놨던데. 목요일이 제일 많던데.
밤에 차는 게 훨씬.
맞지? 시원하고. 낮에 차면 조금 뛰면 힘들다 이가.
집 가면 피곤하고.
어, 뭐가 낮에 타면?
딱 잠자기 좋.
아, 뭐 저녁에 차면?
응.
나는 은근히 평일날 저녁에 차면 잠 안 오던데 저 에너지 싹 올라와서 그런가. 잠 잘 오더나 아니면 집 가면.
집 가면 두세 시간.
맞지?
저 자면
평소보다 더 잠 안 오지? 더 안 옴. 네가 키퍼라서 에너지 많이 안 써서 그런가 보다. 이게 에너지 아니 에너지 확 쓰니까 좀 잠이 잘 안 옴.
아, 형님.
됐다. 됐다. 와. 와. 아, 현사 나왔나? 혜민아.
짧다 짧다.
교체해달라고?
차에 싫어.
아, 아까 사이즈 존나 잘 줄었는데. 아쉽다 이거. 와. <laughs> 왜 웃지? 어? 뒤에 나온다.
나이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아니. 자. 너 해라고 살리고 살리자.
카메라 울렁증 있어. 집중 집중. 아, 좋됐다. 좋아.
막공하겠습니다.
막공이요. 쉬었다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